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처럼 사랑의 말, 사랑의 길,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판하고 정죄하는 삶이 아니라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사랑의 길을 놓으셨고 뚫으셨고 끝까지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사랑에 매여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쫓아 용서의 삶, 위로의 삶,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듯이 나 또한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품어주고 또 품어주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 기준, 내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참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나의 죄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졌음을 믿고 감사함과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내 마음의 쓴뿌리와 상처, 시기와 미움이 십자가 사랑으로 녹아내리게 하옵소서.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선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상처로 사로잡힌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로잡힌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첫 번째 생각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첫 번째 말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첫 번째 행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열매와 은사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 전쟁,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